이천이십사 한류 인플루언서 대상 어워즈 인플루언서 대상 엔터테인너 부문 수상자이십니다.
네.
제가 아는 동생이에요.
아, 그래요?
또 여기서 만나니까 굉장히 반갑네요. 우리 가수 문송희 님이십니다.
어.
축하드립니다.
축하드립니다. 네, 우리 문송희님은 메이크업 아티스트 교수 출신으로 드라마 오에스티로 데뷔하여 트로트 짱짱짱 이천이십사 년에는 직접 제작한 터진다 터져를 발표하며 가수 활동 중이며 인플루언서로서도 다양하게 활동하고 있습니다.
네, 우리 문송희 님 정말 터졌네요. 터진다 터져. 네, 축하드립니다.
네, 진짜 짱짱짱이네요. 네.
네, 정말 각 분야에서 굉장히 활약하고 계신 분이신데요. 송이야, 축하한다. <laughs> 네.
송이야 축하한다.
<laughs>